게시판 복사 기능은 현재 생성된 게시판과 완전히 동일한 게시판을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게시판 스킨과 카테고리, 확장 변수, 글 정보, 댓글 정보, 첨부 파일 등 데이터까지 완전히 동일하게 게시판을 생성합니다. 사용법은 간단한데요. 모듈 선택하기 버튼을 누르면 모듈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복사를 원하는 게시판을 선택하고 새로 만들어질 게시판에 MID를 작성하고 데이터를 포함할지 말지 결정한 다음 생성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생성된 게시판의 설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류관리, 분류 복사되고 확장 변수, 권한관리, 추가 설정, 그리고 스킨 관리 등의 설정이 그대로 복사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